안녕하세요. 소중한 구독자님들. 매주 간절한 마음으로 로또 용지를 구매하고 계시죠? 오 등 당첨만 되어도 기쁘지만 이번엔 일 등에 가까웠는데 왜 늘 한두 개가 엇갈릴까? 하는 깊은 아쉬움. 저는 구독자님들의 그 복잡한 감정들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 간절함에 보답하고 구독자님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저도 지난 며칠 밤을 새워 분석에 몰두했습니다. 이번 천백구십일 회차 구월 이십칠일 추첨일은 통계적 흐름상 대규모 당첨 번호의 분출이 예상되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단순한 운에 맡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자님의 조합을 한 차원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는 단순히 수십 년간의 로또 출연 빈도와 정밀 통계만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가진 풍수적인 에너지의 흐름, 즉 기의 순환 원리까지 융합하여 분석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일 등 당첨은 과학적인 확률 전략과 운을 집 안으로 끌어당기는 기운의 결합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통계는 가능성을 높이고 풍수는 수용력을 키웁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님의 소중한 돈과 시간을 낭비하게 할 강력한 제외수 네 가지를 통계적 근거와 심층적인 패턴 분석과 함께 명쾌하게 공개합니다. 이 네 개의 번호만 피해도 일 등 당첨의 문턱에 훨씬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구독자님의 집안 환경이 복이 들어오는 문을 굳게 닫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셨습니까? 영상 후반부에는 로또 일 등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는 풍수행동 가이드를 통해 운을 받을 준비된 그릇을 만드는 비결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번호 조합이 아닌 삶의 자세와 공간의 기운을 바꾸는 총체적인 전략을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 소중하고 독점적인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구독자님의 간절한 꿈이 현실이 되도록 제가 끝까지 확신을 가지고 돕겠습니다. 자, 그럼 천백구십일 회차 구독자님의 조합에서 과감하게 덜어내야 할 강력한 제외수 네 가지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님, 이제부터는 로또 통계에 숨겨진 심층 분석 시간입니다. 단순한 출현 빈도를 넘어 각 숫자에 깃든 에너지의 피로도와 흐름, 단절의 과학을 파헤쳐서 천백구십일 회차의 핵심 제외수 네 가지를 더 깊이 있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 심층적인 이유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구독자님의 조합은 감이 아닌 확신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첫 번째 강력한 제외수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단번대에서 중요한 오끝수 번호이지만 현재 통계적으로 두 가지 강력한 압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첫째, 오끝수 그룹의 흐름이 후반대로 강력하게 이동했습니다. 최근 삼십오 번과 사십오 번의 출현으로 오끝수의 기운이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 후반 번호로 집중되면서 단번대에서는 오끝수가 주기적인 휴식 타이밍에 들어섰습니다. 오 번은 이 흐름의 이탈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 단번대 내부 경쟁에서의 밀림 현상입니다. 연이은 홀수 강세 흐름 속에서도 천백팔십칠 회차 이후 나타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 번, 칠 번, 구 번 등 극초반과 극후반 홀수들이 단번대의 주도권을 장악하면서 오 번의 기운을 흡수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에너지가 분산되고 경쟁에서 밀린 오 번은 이번 회차에서 쉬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 로또 역사의 길이 남을 만한 삼 회 연속 당첨이라는 이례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번호가 가질 수 있는 모든 통계적 에너지를 한 번에 분출했음을 의미합니다. 로또 통계의 가장 강력한 원리인 평균 회귀의 법칙은 이제 십구 번에게 가장 강력한 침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 회 연속 출현은 확률적으로 수십만 분의 일에 달하는 기적을 넘어서는 영역입니다. 십구 번은 쉬어가야 할 일 순위 제외수이며 이 번호가 끌어올린 십 번대의 폭발적인 기운은 이제 십 번대의 다른 번호들에게 기회를 양보할 것입니다. 이 번호를 조합에 넣는 것은 매우 비합리적인 도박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은 천백팔십일 회에 마지막으로 출연한 이후로 무려 십 회차 가까이 모습을 감추고 있는 장기 미출연 번호입니다. 이십 번이 속한 영끝수 그룹 자체가 장기적인 약세 흐름을 보이며 힘을 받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이십 번의 침묵이 고착화된 패턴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이웃 번호인 십구 번이 삼 연속 출연 후 강제 휴식기에 돌입하면서 이십 번대 초반 구간의 연속적인 흐름 자체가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이십 번은 장기간 침묵하며 주변 번호들과의 연결고리를 잃고 고립되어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침묵을 깨기 매우 어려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마지막 제외수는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은 마지막으로 천백칠십육 회차에 출연한 이후로 무려 십오 회차 가까이 모습을 감추고 있는 대표적인 장기 미출연 번호입니다. 단순히 오래 쉬었다고 나올 거라는 기대는 통계적 함정입니다. 삼십 번은 이십 번과 함께 영끝수 그룹에 속하는데 현재 영끝수 그룹 전체가 장기적인 약세를 보이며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삼십 번은 삼십 번대 초반에서 고립된 채 침묵을 고착화하고 있어 이번 천백구십일 회차에 출연할 만한 강력한 기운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십 번처럼 기운이 소진되고 고립된 번호는 과감히 제외하는 것이 조합의 효율을 높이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구독자님, 천백구십일 회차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황금 필터 번호 네 가지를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드립니다. 우리가 통계와 흐름을 분석하여 찾아낸 이 네 개의 번호는 이번 회차에 에너지가 소진되었거나 통계적 압력을 받는 번호입니다. 구독자님의 소중한 조합에서 이 번호들을 과감히 제거해야 합니다. 이번 천백구십일 회차의 필수 제외수 네 가지는 오 번, 십구 번, 이십 번, 삼십 번입니다. 먼저 오 번은 최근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오끝수들의 강세로 인해 단번대에서는 힘을 잃고 휴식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연이은 홀수 강세 속에서도 밀려난 번호는 이번에도 기회를 잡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십구 번은 로또 역사상 극히 드문 삼 회 연속 출연이라는 모든 에너지를 소진했습니다. 통계적으로 사 회 연속 출연은 거의 불가능한 영역이며 이 번호는 가장 강력한 평균 회귀의 압력을 받아 쉬어갈 일 순위 번호입니다. 세 번째 이십 번은 천백팔십일 회 이후 장기 미출연 상태로 고착화되었고 특히 이웃수 십구 번의 흐름마저 끊기면서 이십 번대 초반에서 완벽하게 고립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번은 천백칠십육 회 이후 장기 미출연을 이어가며 영끝수 그룹 약세와 맞물려 삼십 번대 초반에서 고립된 침묵을 고착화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개의 번호 오, 십구, 이십, 삼십은 반드시 조합에서 제외하세요. 이것이 천백구십일 회차 당첨 확률을 높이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전략입니다. 구독자님, 이제부터는 당첨번호 분석만큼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통계와 과학으로 아무리 좋은 번호를 골랐다고 해도 복이 들어와 자리 잡을 수 있는 준비된 그릇, 즉 공간의 기운이 받쳐주지 못한다면 일 등의 황금공은 구독자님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숫자의 기운을 바꾸는 것보다 내 삶의 태도와 공간의 기운을 바꾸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한 운을 창조합니다. 혹시 지금 구독자님의 집안이 로또 일 등의 기운을 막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보세요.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풍수 행동 가이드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식탁, 재물운의 흐름을 결정하는 에너지 스테이션입니다. 집안에서 식탁은 가족의 건강과 화목, 그리고 재물이 끊임없이 순환하는 통로를 상징합니다. 식탁의 상태가 곧 구독자님의 금전운 상태입니다. 식탁은 가능하면 동쪽이나 남동쪽에 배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활력의 기운을, 남동쪽은 풍요와 성장의 기운을 가져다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동이 어렵다면 식탁 주변에 푸른색 계열의 러그나 식물을 배치하여 동쪽의 기운을 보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식탁 위의 조명은 항상 밝고 따뜻한 색이어야 하며 밤새 더러운 식기가 식탁에 남아있는 것은 재물운이 정체되는 것을 의미하니 식사가 끝난 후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식탁 중앙에 둥근 모양의 과일 바구니를 두어 풍요를 상징하고 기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세요. 두 번째, 화장실, 즉 새는 재물을 막는 수호 공간입니다. 화장실은 물을 쓰는 공간으로 재물운이 새어나가는 통로를 상징합니다. 화장실 관리가 곧 돈을 지키는 방어력입니다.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변기 뚜껑은 반드시 닫아두세요. 변기 뚜껑이 열려 있으면 돈이 하수구를 통해 새어나가는 것과 같으며 화장실 문 역시 항상 닫아두어 음습하고 새는 기운이 집안 전체로 퍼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화장실은 항상 밝은 조명을 사용하고 곰팡이나 물때가 끼지 않도록 건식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산세베리아나 스킨답서스와 같이 습기에 강한 관엽 식물을 두면 화장실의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재물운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침대와 머리 방향, 즉 운을 흡수하는 잠자는 자세입니다. 우리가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침실은 외부의 운을 흡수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잠자는 방향이 곧 운이 흐르는 방향을 결정합니다. 잠을 잘 때 머리를 동쪽이나 남동쪽으로 두는 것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가장 좋습니다. 반면 화장실 쪽이나 창문 아래로 머리를 두는 것은 운이 흐트러지고 흡수되지 못하게 막는 최악의 배치입니다. 침대 밑을 창고처럼 사용하거나 잡동사니를 넣어두면 운의 흐름이 막히고 탁한 기운이 수면 중 몸으로 흡수되니 침대 밑은 반드시 비워두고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또한 침실에 거울이 있다면 잠자는 모습이 비치지 않도록 해야 운과 에너지가 거울을 통해 반사되어 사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과 거울, 복이 들어오는 문과 반사 에너지 관리입니다. 현관은 집안의 모든 기운이 드나드는 가장 중요한 기의 통로입니다. 현관 관리가 로또 일 등 기운을 잡는 첫 관문입니다. 현관은 항상 밝고 깨끗해야 하며 신발이 어지럽혀진 현관은 복이 들어오려다가도 멈칫하고 돌아가게 만듭니다. 따뜻한 색의 밝은 조명을 설치하고 신발은 신발장에 가지런히 정리하세요. 현관에 거울을 배치할 때는 문을 열었을 때 거울이 정면으로 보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거울은 들어오려던 좋은 운을 그대로 반사하여 쫓아냅니다. 거울은 현관문 기준 왼쪽에 두는 것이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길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매한 로또 용지는 현관 입구나 거실의 잡동사니 속에 두지 마세요. 로또 용지는 금전운이 머무는 곳, 예를 들어 안방의 금고 속이나 돈과 관련된 물건 근처에 깨끗하고 정갈하게 보관해야 그 기운이 흩어지지 않고 모입니다. 이 네 가지 풍수 행동 가이드를 실천하는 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삶의 환경을 정돈하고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숫자를 고르는 노력뿐만 아니라 운을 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노력까지 병행해야 일 등 당첨의 기회는 비로소 구독자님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 자, 구독자님. 오늘 우리는 천백구십일 회차의 당첨 번호를 예측하기 위해 통계적인 과학과 풍수적인 기운의 흐름이라는 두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분석했습니다. 제가 수많은 구독자님들을 만나고 통계를 분석하면서 얻은 가장 중요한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단순히 숫자만 연구한다고 해서 일 등에 가까워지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강력한 제외수를 찾아내고 나머지 번호들로 황금 조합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정작 구독자님 주변에 복이 들어오는 문이 굳게 닫혀 있거나 기운이 밖으로 새나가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귀한 손님을 초대했는데 집이 온통 어지럽고 문이 잠겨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공 하나가 구독자님에게 오기 위해서는 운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 맑고 깨끗한 기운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로또 당첨은 우연이 아닌 필연입니다. 그 필연은 확률적 노력과 태도적 준비가 만났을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오늘 풍수행동 가이드에서 알려드린 식탁의 청결, 화장실 관리, 침대 머리 방향, 현관의 정리는 모두 구독자님 스스로 나는 운을 받을 준비가 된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는 행위입니다. 구독자님의 간절한 꿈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매주 희망을 걸고 로또를 구매하는 그 마음, 그 기대가 현실이 되도록 저는 늘 최고의 분석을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짜 운은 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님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숫자 분석을 통해 확률의 격차를 줄이고 공간 정리를 통해 운의 흐름을 좋게 만들었다면 이제 남은 것은 긍정적인 믿음과 당첨에 대한 강력한 확신뿐입니다. 로또는 결국 선택과 기운의 싸움입니다. 오늘 공개한 강력 제외수 네 가지를 과감하게 조합해서 제외하고 오늘 알려드린 풍수 가이드를 당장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은 단순히 번호를 알려주는 것을 넘어 구독자님의 삶의 기운 자체를 바꾸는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운의 흐름을 분석해드리고자 합니다. 댓글창에 구독자님의 생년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개개인의 사주명리학적 흐름을 분석한 개인 행운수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번호 분석과 개인의 운이 만났을 때 기적은 더욱 강력해집니다.
구독자님의 소중한 꿈을 응원하며 저는 다음 회차에도 더 날카로운 통계와 기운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누르는 행위는 구독자님 스스로 복이 들어오는 문을 활짝 여는 행위와 같습니다. 구독은 곧 복입니다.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긍정적인 기운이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 구독자님에게도 선한 운의 흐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천백구십일 회차 구독자님의 조합이 황금빛 당첨의 주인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